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드림렌즈를 못 끼는 분들도 있어요. 교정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난시가 너무 심하거나 사난시라고 해서 조금 틀어져서 있는다든지, 눈꺼풀이 너무 장력이 세다든지, 아니면 눈이 너무 작아서 렌즈가 잘 안 들어가거나 뭐 이런 분들도 있고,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드림렌즈를 못 끼는 분들도 있어요. 그리고 잘 때도 엎드려 자가지고 눈을 이렇게 누르거나 이렇게 눈을 누르게 되면은 아무래도 각막에 좋지는 않죠. 그런 분들은 또 드림렌즈를 못 낄 수도 있고, 그래서 보통 한 달 정도 시도하는 기간을 주고 충분히 시도를 해보고 못 끼겠다 그러면은 아마 거의 대부분의 병원에서 환불을 해줄 거예요. 만약에 드림렌즈가 옆에 있었다, 아침에 일어났더니 옆으로 이렇게 가서 누르고 있었다 그러면은 효과를 못 볼 수가 있어요. 제대로 중앙을 누른 거가 아니기 때문에. 계속 옆으로 누르고 있다 그러면은 그 드림렌즈는 눈에 맞지 않은 거예요. 맞지 않으니까 옆으로 자꾸 헛돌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눈이 변했거나 아니면은 그 드림렌즈가 맞지 않거나 그럴 때는 쉬어주고 다시 그 렌즈를 껴볼 수도 있고, 렌즈를 바꿔야 될 수도 있고, 렌즈의 변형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, 눈이 아니면 변형이 일어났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경우는 왜 그런지 그 원인에 따라서 렌즈를 바꾸거나 좀 쉬었다가 렌즈를 다시 껴주거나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처음에 드림렌즈 낄 때는 좀 충분히 잠을 오히려 자는 게 좋고, 왜냐면 처음에는 완전히 탱탱한 각막을 눌러줘야 되니까. 근데 계속 눌러주는 게 반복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굳이 안 껴도 며칠은 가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만 조금 오래 껴주고 그 상태에서 좀 시력이 올라왔다 싶으면 그 다음에는 뭐 5시간, 6시간만 자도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뭐 만약에 이제 밤에 못 껴서 잘 안 보인다 그러면 낮에 껴도 되기는 하는데, 근데 이제 눈을 감으면서 이게 눌러주는 힘이 아무래도 각막을 더 잘 눌러주니까 밤에 끼는 게 훨씬 효과는 좋겠죠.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안과언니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